이 재판이 되게 좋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 재판 결과가 무죄가 나온다든지 이거는 아니야.
어, 예.
내가 봤을 때 무죄는 아닌데 이거를 갖고 1차, 2차 뭔가를 싸워야 돼.
네, 선생님, 그러면은 저희가 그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인물 신점을 요청드려볼 건데, 오늘은 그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당대표님이 한번 신점을 한번 볼 거고요.
네. 야, 세다. 윤석열, 이재명 막 난리 났네.
네. 그래서 이분도 똑같이 2025년의 전반적인 이런 기운을 선생님, 네, 느껴주시면, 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25년 전반적인 기운.
점사가 내용이 끝나면은 제가 또 추가적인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요, 그래요. 야, 소백산 잘 갔다 왔네. <laughs> 기도 산행을 좀 고생을 많이 하고 갔다 온 보람이 좀 있을라나. 이재명 씨는 나이가 몇 개야? 맨날 그거 해도 잘 모른다.
이분이 프로필에 나와 있는 걸로 드릴게요. 1963년생.
63년생?
네, 12.
하기야, 저 토끼띠든지 뭐 생일이 나이가 좀 틀려도 내가 이재명 씨 얼굴을 아니까 영으로 보는 거니까 그렇게 뭐 저기 하지는 않겠다, 그제?
음, 맞죠. 맞아요. 선생님도 그 사람이 앞에,
어떤 사람은 뭐 이재명이 나이가 틀려요 맞네 하지만 사실 나이 필요 없어요.
네. 음,
나이 필요 없고 얼굴만 보고 뭐 점이 나오는 게지.
음, 음,
저기도 섣달이네. 섣달생들이 <laughs> 머리가 좋은가 봐요.
음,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네,
이 씨는 어디 이씨인지는 모르지?
음,
그래, 한번 봅시다. 2025년도 전반적인 기운. 이재명 씨다 정치 전벌 그렇게 하네요. 어쨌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신령님들 꼭 집어서 주시기 바라고. 어쨌든 이제 한번. 자, 이 사람은 지금은 조금 어느 궤도에 정화가 조금 돼 있다.
네, 음,
어느 궤도에.
음, 음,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 뭔가 자기만의 밖으로 표는 나지 않지만 자기만의 뭔가가 조금 이 기운이 조금 올라와 있어.
음, 음, 음,
자기만의 뭔가 자신감이 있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조금 올라와 있고,
예, 음, 음,
사람들은 군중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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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이재명이를 싫어했다 하더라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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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뭔가가 반대하는 파도 있겠지만 죽여라 뭐 살려라 하는 파도 있겠지만 뭔가 모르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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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지금 기운이 땡겨지고 있다 이래.
네, 예, 음, 예, 음, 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예.
그래서 뭔가 모르게 처음에는 이재명 씨를 아주 싫어한 사람도 있었지만 나라가 진짜 너무 안 좋고 경제가 안 좋고 살기가 힘들어지면서 뭔가 모르게 이재명 씨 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엎어져 가고 있다 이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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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운이 조금 이쪽으로 오고.
아, 약간 움직이는 게 보이시는 거, 느껴지시는 거예요, 이게?
네, 느껴집니다.
예.
그래서 뭔가 이 사람도 그러는 걸 압니다.
음,
느낍니다.
본인이.
본인이 뭔가 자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를 마음으로, 눈으로, 기운으로 느끼고 있어.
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좀 좋습니다.
음, 음,
지금은 좀 좋은데 그래도
음,
관제 구설,
음,
관제가 뭐냐면은 재판.
음.
며칠 날 재판에서 23일 날 재판했다 하던가요?
네, 이번 달 1월 달에 23일 날에 또 재판이 있죠.
23일 날. 이 재판이 되게 좋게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이 재판 결과가 무죄가 나온다든지 이거는 아니야.
어, 예.
내가 봤을 때 무죄는 아닌데 이거를 갖고 1차, 2차 뭔가를 싸워야 돼.
음,
어?
음, 음,
뭔가 모르게 죄가 나와.
음,
법원에서 죄가 나와서 이거는 뭐 본인이 놓고 1차, 2차를 뭐 항소를 하든지 뭘 하든지 해서 싸워야 될 일들이 들어와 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 관제가 사람들은 아 이것도 무죄다 무죄다 하는데 아니야.
음,
무죄로는 제가 0으로 안 들어옵니다.
어,
응? 그래서 조금 신경은 쓰인다 이 말이야.
아,
그렇지만은 뭔가 기운이 큰 기운이 응?
음, 음,
이재명 씨로 이렇게 점점 점점 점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도 기운이 올라간다는 거는 천운을 가진 사람이다.
음, 음, 음. 천운.
운명적으로 뭔가를 잘 버티다 이래 뭐 기운이 이렇게 올라간다 이 말이야.
음, 음, 음.
그래서 이 기운 전반적인 기운은 좋지만은 관제 구설이 꼬리가 물기 때문에 이거를 대처를 잘 하시라 이런 것도 있어.
네. 어, 네네네.
그렇지만 지금 당장 깜빵을 가든지 뭐 교도소를 간다든지 뭐 족쇄를 채운다든지 그거는 아니야.
어,
이게 뭔가가 기운이 점점 점점 오다가 응?
음,
여기까지 어깨 이제 제가 표현을 하자면 그 기운이 어깨까지 왔어요.
음, 예.
어깨까지, 양 어깨까지.
음,
그러면 조금만 올라가면 돼.
음, 음,
이게 길지는 않아. 그래서 그때까지 잘 버티시고 처신을 잘 하시라 그래.
음,
자기가 이재명 씨 운기로 보면 상반기에는 괜찮아.
음, 음,
괜찮은데 중에 이제 5월 달이라든지 5월, 6월 1년 12달로 본다 치면 5월달, 6월달에 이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
네. 음, 음. 어,
신경을 많이 쓰는 일이 있어.
그달에. 음,
5월달에, 특히 5월달에. 그래서 요때 뭔가 모르게 차고 나오시면 가.
음, 어,
기운이 좋다 이 말이야.
예.
차고 나오시면 돼.
음, 음,
뭔가 군중에 의해서 어디로 올라가게 돼 있어.
어,
그래서 운기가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니야. 진짜 괜찮아.
음, 음,
괜찮은데 그 전에 뭔가가 관재가 꼬리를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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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것들 때문에 처신을 잘 하시면 돼.
음, 음,
대처를 잘 하시면 된다.
아,
그런데 이 사람으로 보면 이재명 씨로 보면 본인이 지금 그거를 알고 있어.
음, 음, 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계산이 다 나와 있다 이래. 에?
어,
판이 딱 나와 있다 이래.
음,
그래서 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몸조심을 많이 해라 그래.
음,
몸조심.
몸조심이요. 응,
예, 뭔가가 만인간에 막 버젓이 나타난다든지 이러면 안 돼.
예, 어,
인자 조심해야 돼. 내가 봤을 때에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거예요.
음, 어,
응? 이제 2판, 4판, 막 공사판 해가지고, 지금까지는 그런 게 조금 덜 보이는데, 몇 달 있으면, 한두 달 지나고 나면 2판, 4판, 공사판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네, 음, 음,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거리를 할부한다든지, 요런데, 사람 많이 모이는데 인사한다고 막 악수하러 다닌다고 하지 마세요, 절대.
네, 네, 음. 그럼 또 저번에, 예, 예, 옛날에 막,
위험합니다. 왜냐면 그때는 그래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 계획을 해가지고 하는데 지금은 막가파가 많이 들어와 있다 이 말이야.
네, 네,
막가파가 2판 4판 공사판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야. 정신이 완전히 간 사람들이 있어서 이거는 자기 몸을 안 사리는 사람들이야.
어, 네네네, 어, 어,
분류가 틀려. 그래서 대단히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래.
어, 대박이다. 어찌됐든 운세, 운기 자체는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많이 올라왔어요.
어, 너무, 그니까요.
이런 사람도 드물잖아 우리가.
예. 전 너무 무서운 게 근데, 또 한, 예,
그렇지. 이봐요. 얼마나 좋게 나옵니까? 이거는 제 기도하는 오방기지만 많이 좋게 나옵니다.
음, 음, 또 습격 당하면 어떡하죠?
습격 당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미리 조심하라죠.
<laughs> 조심해야 된다고.
경호를 더 하든지 할부를 하지 말라 하잖아. 거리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위험한 데는 많이 사람들이 많이 있는 데는 될 수 있으면 조금 조심을 하셔라 그래.
음. 아, 알겠습니다.
거리두기를 하든지.
알겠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 이거. 왜냐면 이분도 원래 지금은 아무렇지 않고 나라가 조용한 가운데는 괜찮아.
음.
그런데 지금은 사람이 뭐 죽고 살고 지금 막 이성을 다 잃고 지금 난린데 조심하시라 이 말이지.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뭐 더 비춰주시는 거 없으시죠?
네, 거기까지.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